안녕하세요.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. 오늘은 땡 잡은 날, 횡재한 날이에요. 가끔은 이렇게 그냥 기분만 좋은 날도 있답니다. 보셨나요? 어? 소리가 절로 나죠? 근데 연석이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거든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이 윗면이 탈색이 됐어요. 그죠? 혹시 금이라나 하고 엉뚱한 생각을 해본답니다. 뭐 모든 다육이들이 이렇게 노랗다고 다 금은 아니거든요. 어찌 보면 원예학적으로 금이라 하면은 그 금 색깔이 변하지 않고 계속 유지되어야 되거든요. 근데 가끔 보시면 이렇게 뭐 계절금이라고 불리우는 아이들이요, 이렇게 그냥 어쩌다 보면 여름에 이렇게 탈색이 돼서 노랗게 되는 아이들을 금이라고 그러는데, 원칙적으로는 뭐 노라니까 금은 금이겠지만 색상이 고착화된 게 아니라서 금 대우를 못 받아야죠. 그죠? 연석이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인데 이렇게 노란 금이 들어갔답니다. 뭐 땡을 잡으려고 그러면 이왕 땡 잡는 거 이 노란 금이 빠지지 않고 이렇게 자라면 자랄수록 아주 깊이 들어있으면 너무 예쁘겠답니다. 오늘은 요 슈퍼클론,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 다육이 머슴을 살짝 혹시 금이려나 하는 욕심을 갖게 만드는 웃기는 놈이랍니다. 연석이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. 노란 금무늬를 빼더라도 아주 자태는 예쁘죠. 그죠? 이렇게 훅 하고 들어오는 예쁨이 있어야 좋은 품종이거든요. 머슴만의 좋은 품종일 수도 있, 품종일 수 있지만 그냥 이렇게 마음 설레게 하는 자태가 너무나 예쁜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금 이랬으면 좋겠는데 금이 되려는지 안 되려는지는 좀 더 자라봐야 알겠답니다. 무너지지 않고 잘만 자라주면 좋겠답니다. 연석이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얼라랍니다. 보실래요? 꼬라지가 말이 아니죠. 뭐 먼지 봐요. 먼지 투생이 속에서 금땡이를 발견한 아이랍니다.
봄에, 이른 봄에 잘라놨거든요. 그러니까 벌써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, 육 개월이 되어가는 아이들이에요. 무슨 뭐 다육이 마님한테 쫓겨난 일만 생긴 것 같죠, 그죠? 일을 요렇게 하면 다육이 마님 경을 쳐서 당장 내쫓을 텐데 연속 굴러다니다가 오늘 눈에 딱 들어왔어요. 근데도 아직도 머슴이 언제 심어 줄 거냐며 아주 단단히 벼르고 있는 모노금이랍니다. 잎은 완전 다 말랐거든요. 이렇게 금도 이렇게 금무늬가 들어가는 아이들을 적심을 한 건데 육 개월 동안 쫄쫄 말렸더니 뒤태 보실래요? 이렇게 아주 살려고 용을 쓰며 뿌리를 내렸답니다. 다육이들이 웬만해서는 굶겨서는 죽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잎장이 두꺼운 아이들은 보통 뭐 육 개월, 뭐 거의 한 두 계절을 넘겨도 이렇게 살아있답니다. 연석은 뿌리가 이렇게 내려 있어서 바로 심어서 물 주시면 아마 다육이 머슴 죽일 놈이라고 욕하다가도 고맙다고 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말랐답니다. 이렇게 아주 뭐 몰골이 많이, 말이 아니죠. 연석들 심어서 그래도 금땡이인데 살려야죠, 그죠? 모노금이랍니다. 더 웃기는 거는 연석 보세요. 잎은 다 말랐거든요. 잎에 있는 영양분은 다 말라서 잎에 있는 영양분 가지고 이렇게 뭐 눈 하나를 튀어났다 그럴까요? 그래도 연석 금이에요, 그죠? 잎장 하나가 노랗게 된 모노금이랍니다. 모노금은 이렇게 잎꽂이를 하면은 금이 올라오겠는데요, 그죠? 연, 연석은 아주 뭐 마른 잎도, 잎도 떨어졌어요. 아유, 요 정도로 굶겨 가지고 너무 미안한데요. 아주 꼬라지가 말이 아니죠. <laughs> 네. 왠지 보면 볼수록 다육이 머슴이 민구하답니다. 얼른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어요. 거의 한 육 개월 굶은 아이 같지 않죠?
아주 그냥 다육이 머슴한테 대들고 싶을 정도로 얼굴이 꾀재재했는데 이렇게 해서 물을 한번 시원하게 해주면 그래도 다육이 머슴이 살려졌다고 할 것 같아요. 아전인수격인가요? 암튼 다육이들은 이렇게 굴, 굶기면 굶길수록 뿌리는 많이 비치거든요. 그래서 이왕이면 적심해서 삽목할 때는 완전히 뿌리가 내린 다음에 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랍니다. 이렇게 심어도 잘 살거든요. 훨씬 더 살려고 하는 욕망이 강해서 뿌리 활착이 빨리 된답니다. 우연히 찾아온 금땡이 녀석들이랍니다. 얼굴은 꾀재재하지만 이제 뭐 물을 흠뻑 먹으면 좀 살이 통통 오동통하게 올라올 것을 소원해 봐야죠. 연석이 모노금이랍니다. 금값을 못하게 아예 그냥 너무 말려버렸더니 얼굴이 꾀재재해졌답니다. 금 얼굴을 아주 천민으로 만들어 놨어요. 되게 미안한데요. 연석이 모노고요. 연석은 뭐 보면 볼수록 기특한데요. 원종에보니 슈퍼클론, 살짝 금 같은 느낌을 주는 멋진 얼라랍니다. 연석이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. 가끔은 이렇게 횡재하는 날도 있답니다. 뭐 기분만 좋을 수도 있죠. 그렇지만 뭐 좋은 기분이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듯 뭐 긍정의 생각으로 늘 행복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하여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 오늘은 다육이 머슴이 땡 잡은 날이 납니다. 이렇게 아주 멋진 자태의 금처럼 보이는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거든요. 이 슈퍼클론이 아주 노랗게 금물을 완전히 얼굴을 황금 얼굴로 변신을 해줬으면 다육이 머슴의 황당한 꿈이랍니다. 연석은 육 개월 동안 굶겼는데도 그래도 다육이 머슴이 삽목해졌다고 기뻐하는 모노금이랍니다.